안녕하십니까. 오늘 살펴볼 종목 다이나믹 디자인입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다이나믹 디자인 최근 이 중순부터 굉장히 가파르게 반등을 하는 것 같더니만 이 정작 이 이차전지 섹터가 치고 가는 이 시점에서는 이 기대만큼의 상승세가 좀 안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우리 주주님들 이 다이나믹 디자인 다시 한번 이렇게 밀리는 것 아니냐 하면서 지금 걱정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이미 상승 모멘텀은 예정된 수순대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 호재가 발표되기 전까지는 오히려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주가를 흔들면서 이 개인 물량을 털어낸다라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다이나믹 디자인의 니켈 광산 본계약이 오월 말에서 지금 유월 사이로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조정이 나와줄 때 더욱더 우리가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다이나믹 디자인 우리가 왜 주목을 해봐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뉴스가 있는지 오늘 한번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다이나믹 디자인, 이 인도네시아의 니켈 광산 제련소 라이센스 획득이 좀 임박을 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 광산 산업을 진행하기 위한 이 라이센스 획득에는 평균적으로 이 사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리고, 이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뭐 아홉 가지의 인허가를 받는데 그 이상이 지금 소요되는 것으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이 다이나믹 디자인의 이 라이센스 획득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이미 채굴권을 제외한 모든 인프라가 전부 갖춰져 있다는 것이고, 이 허가까지 다 받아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 채굴권만 확보를 한다면은 올해 상반기부터 곧바로 이 채굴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 채굴권 라이센스는 도대체 언제 획득을 하는 거냐? 일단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있는 게, 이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 라마단이라는 기간이 있는데 이게 올해 기간이 약 사월 이십일일 요때까지였었고, 여기서 곧바로 이어지는 이 르바란이라는 이 우리나라로 치면 뭐 추석 같은 인니 최대의 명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략 뭐 십 일 가까이 이어지는 이 명절 기간 동안에 이 대부분의 뭐 관공서나 상가들이 휴가를 낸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원래 이달 초로 예상이 되었었던 이 채굴권 라이센스, 이거의 획득이 조금 밀렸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계약은 언제 진행이 되냐? 오월 말에서 뭐 유월 초 이 정도에는 진행이 된다라는 거겠죠. 자, 더군다나 이번 계약에는 국내 광산 대기업이 참여를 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계약 체결 전까지 지금 엠바고가 걸려 있는 것 같으니까 계속해서 이 들려오는 소식들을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중요한 건 뭐냐? 그동안 이 뜬구름으로 여겨지면서 이 시장의 의심을 받아왔었던 이 다이나믹 디자인의 이 인니 니켈 광산 산업, 이게 드디어 본격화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본계약이 체결된 이후에는 지금보다 더 큰 가치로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 그런데 사실 이게 뭐 끝은 아닙니다. 다이나믹 디자인의 모기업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 이브이 첨단 소재죠. 자, 둘이 뭐 한 몸처럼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 이브이 첨단 소재의 대형 호재 역시 여러분들께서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이브이 첨단 소재 이미 이 년 전에 이 대만 전고체 배터리 기업인 이 프롤로지움 테크놀로지에다가 투자를 좀 했었죠. 자, 그런데 최근에 또 어떤 소식이 있었습니까? 이 프롤로지움 테크놀로지가 유럽 안에다가 이 배터리 공장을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자, 이 뉴스 먼저 자세히 살펴보신다면은 약 칠조 오천억 원을 투자를 해서 프랑스 인근에 공장을 건설할 예정이고 이천이십육 년 말부터 가동을 시작해서 이천삼십일 년까지 연간 약 육십 기가와트시의 생산 능력을 확보할 예정이다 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 프롤로지움의 씨이오가 지금 뭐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과 직접 만나서 이 기가팩토리 건설에 대해 발표를 했었죠. 자, 그럼 이 육십 기가와트시라는 것은 어느 정도의 물량이냐? 무려 전기차 약 칠십오만 대에 들어갈 수 있는 엄청난 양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뭐 얼핏 들으면 좀 감이 잘 안 오시죠? 확실하게 좀 알아보기 위해서 좀 더 자세히 비교를 좀 해드리자면은 현재 이 글로벌 배터리 시장 규모가 약 팔백구십 기가와트시 정도이고 전 세계 최고의 배터리 업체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capa가 약 이백 기가와트시 정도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현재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생산 능력의 약 삼분의 일 정도에 달하는 대규모 배터리 공장을 이 프롤로지움 테크놀로지가 유럽에 세울 거다라는 거겠죠. 자, 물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엘지 엔솔의 capa 이거 훨씬 더 증가를 하게 될 것이고 이 프롤로지움의 이 공장, 유럽 공장 같은 경우에는 실제 지금으로부터 약 삼 년 후라고 할 수 있는 뭐 이천이십육 년 이때부터 좀 가동이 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capa로만 비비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이번에 이 프롤로지움이 만드는 공장이 꿈의 배터리라 불리고 있는 이 전고체 배터리 공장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이 전고체 배터리 내부에 있는 전해질을 지금 고체로 대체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기존에 있던 이 분리막 이걸 좀 없애버렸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 대비해서 굉장히 안정성이 뛰어나죠. 자, 더군다나 지금 이 에너지 밀도까지 높기 때문에 크기를 좀 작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고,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원통형 그리고 뭐 파우치형 그리고 각형 같은 이런 배터리보다 훨씬 더 성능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고체 배터리가 앞으로 전기차 시장의 이 게임 체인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겠죠. 자, 실제 올해 이 삼월에 열렸었던 이 인터배터리 행사, 요거 기억을 하실 텐데, 이 인터배터리 행사에서 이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지엔솔 그리고 뭐 에스케이온 같은 이 국내 배터리 삼 사의 주요 관심사가 뭐였냐? 바로 이 전고체 배터리였습니다. 자, 또한 우리 정부 역시 이 전고체 배터리의 세계 최초 상용화를 목표로 지금 무려 뭐 이십조 원을 투자를 하겠다라고 발표까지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뭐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현재 수원에다가 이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을 지금 만들고 있죠. 자, 올 초에 지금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직접 이곳을 방문을 할 정도로 이 전고체 배터리라는 거, 이거 현재 이차전지 시장에서 가장 크게 주목을 받고 있는 기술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전고체 배터리가 현재 이 이차전지 시장에서 어떤 위상을 가지고 있는지는 여러분들께서 확실히 캐치를 하셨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프롤로지움 테크놀로지의 이 전고체 배터리 과연 어디까지 왔냐? 일단 세계 최초로 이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했던 기업이 바로 이 프롤로지움입니다. 더군다나 이미 대만 내에 지금 사백 메가와트시에 달하는 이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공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쉽게 말해서 현재 전 세계 배터리 기업 중에서 이 전고체 배터리 가장 빠르게 양산을 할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외에서 뭐 벤츠나 뭐 소프트뱅크 같은 이런 글로벌 기업들 전부 다 지금 이 프롤로지움에 투자를 했다는 것이고, 국내에서도 뭐 이브이 첨단 소재나 뭐 포스코홀딩스 같은 이런 굴지의 기업들이 지금 투자를 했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브이 첨단 소재 어느 정도나 투자를 했냐? 약 팔백오십만 달러, 백억 원을 우리나라 돈으로 투자를 해서 지금 오 퍼센트대의 지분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벌써 지금 이 년 전 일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 프롤로지움의 가치는 어느 정도나 되고 있냐? 일단 지금 나스닥 상장을 좀 앞두고 있고 지금 아이피오 절차에 돌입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자산만 지금 육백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팔십사조 원 규모까지 몸집을 키웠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지분 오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약 사조 이천억 정도가 나오죠. 자, 지분, 지금 지분 가치만 하더라도 사조 원이 남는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브이 첨단 소재 시총 얼마입니까? 고작 사천억 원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프롤로지움 테크놀로지가 나스닥 상장에 성공을 한다면은 약 사조 이상의 지분 가치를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고, 지금보다 열 배 이상의 시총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 이브이 첨단 소재의 대형 호재까지 함께 가지고 있는 이 다이나믹 디자인, 지금 주가 어떻습니까? 고가 만 이천육백삼십 원 대비 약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가량 빠졌었고, 최근 이렇게 반등을 좀 시도를 하고는 있지만 아직도 마이너스 뭐 오십 퍼센트대 구간입니다. 자, 그런데 이전부터 계속 강조를 해드려 왔었지만은 이게 뭐 다이나믹 디자인의 이 개별 악재가 있어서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사실 그동안 언론에서 떠들어댔었던 이 전환사채 이슈, 이런 거는 뭐 이런 급등주에서 기본적으로 따라오는 소식이라는 것이고, 오히려 앞으로 우리가 먹을 자리에 비하면 진짜 별게 아니다라는 거겠죠. 자, 쉽게 말해서 지금 이차전지 섹터 내 대다수 종목들이 지금 뭐 테슬라의 가격 인하 이슈나 뭐 리튬의 국유화 이슈, 그리고 이 금감원의 조사 이슈까지 좀 불거지면서 이렇게 하락세를 기록을 하고 있고, 그에 따른 영향을 이 다이나믹 디자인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섹터 내에 악재가 있는 시점에서는 아무리 좋은 호재가 있는 이 다이나믹 디자인이라고 하더라도 이 세력 입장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주가를 올리기만 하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운 시점이다라는 거겠죠. 자, 결론적으로 이 다이나믹 디자인 아직도 갈 길이 한참 더 멀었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이 세력의 장난에 털리지 않고 올바른 이 매매 타점을 잡는다면 더 큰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새로운 맥점이 형성되는 이 시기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이 다이나믹 디자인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걱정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이 추가 매수 타이밍 요거를 좀 다시 잡아서 좀 더 빠르게 이렇게 수익으로 전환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 이 아직 이 다이나믹 디자인 없으신 분들은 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새롭게 진입을 할 수 있는 매수 기회가 왔다라는 거겠죠. 자, 그런데 지금 주가가 이런 식으로 막 움직이고 있는데 싸다고 막 아무 데서나 막 들이대면 되겠습니까? 지금 이 다이나믹 디자인의 캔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하루에 나오는 변동성이 거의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이 정도가 나오고 있죠. 쉽게 말해서 지금 싸다고 그냥 막 잡았다가는 하루 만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마이너스가 언제든지 크게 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세력들이 주가를 엄청나게 흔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이나믹 디자인의 맥점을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아셔야지만 확실하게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다이나믹 디자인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이 다이나믹 디자인 대응 자료 이 안에 좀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이 현재 세력의 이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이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삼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이이 이구삼육 번으로 여러분들 다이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다이나믹 디자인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대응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신 분도 있으시던데, 지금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다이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문자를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 좀 있으시던데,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좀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좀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쌓여있는 번호들을 좀 정리하고 있는 점, 요건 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대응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신 분들께서는 다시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뭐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다시 이 대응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뭐 시장이 반등을 하니까 살아나는 종목도 있으시겠지만 여전히 물려있는 종목들도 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뭔가요? 바로 매매 타이밍이죠. 자, 살까 말까, 그때 살걸, 뭐 그때 팔걸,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걸 제가 그동안 많이 봐왔습니다. 자, 최근에 뭐 유튜브라던가 이 텔레그램이라던가 정말 손쉽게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정보들을 딱 봤을 때 우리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여기서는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요즘에는 뭐 너무 정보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자, 똑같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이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오죠. 자, 그리고 그걸 듣는 여러분들도 아마 정확한 판단을 세우기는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바로 확신이라는 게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확신을 만들어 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었습니다. 자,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주식이라는 거, 요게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뭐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내가 한번 크게 먹어볼 수 있는 종목이다 하고 큰 금액을 투자해서 매수를 했더니만 조금 오르는 듯 하다가 빠지는 경우 굉장히 많으시죠. 자, 반대로 아, 이건 갈 것 같긴 한데 좀 불안하다 라고 생각해서 조금 샀더니 반대로 또 크게 오른다는 겁니다. 자, 마치 누가 뒤에서 내가 매매하고 있는 걸 보고 있는 것처럼 이 내가 사는 종목들에게만 그런 일들이 생기시는 분들, 자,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뭔가요? 뭐 삼전, 네이버, 카카오. 자, 그런데 이 종목들 단 한 번도 안 좋다는 얘기 하는 사람 없었죠. 자, 무슨 뭐 경제티비니 뭐니 보면은 다 좋다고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나고 나니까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반토막, 뭐 삼분의 일 토막이 나버렸죠. 벌써 지금 시간이 약 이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 참 답답하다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삼전이나 네이버, 카카오 이런 종목 안 좋다는 얘기 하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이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누군가는 수익을 봅니다. 자, 그 이유는 뭔가요? 누군가는 사지 말아야 될 가격대에서 들어갔다는 거고, 누군가는 미리 사서 그 가격대에 팔기 때문이라는 거겠죠. 자, 그런데 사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뭐 기업의 가치, 뭐 실적 이런 거 뭐 다 좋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겠습니까? 돈 벌라고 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주식의 매력이 뭡니까? 하루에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대의 수익을 빠르게 낼 수가 있다는 거겠죠. 자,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가고 수익이 팡팡 터져야지만 돈도 벌리고 주식 투자하는데 재미가 붙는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지금 주식 투자한 지 한 십오 년 정도 됐거든요. 자, 이천팔 년 금융위기 터지기 직전에 시작을 해갖고 뭐 폭락장, 바로 폭락장 맞아버렸죠. 그리고 불장, 전부 한 세 번씩은 제가 겪어봤습니다. 자, 긴 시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 분산 투자? 이론적으로는 좋지만은 실전에서는 전혀 좋지가 않구나. 이 시장은 어떤 선택과 집중을 해야지만 돈을 벌 수 있구나 라는 걸 제가 느꼈다는 거죠. 자, 제가 한참 자산 운용할 때 이 종목 상담을 받으면 막 스무 종목에서 삼십 종목씩 포트에 가지고 있으셨던 분들도 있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분들 수익률 보시면 막 처참하죠. 막 종목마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런 거 수두룩하고 뭐 반토막도 굉장히 뭐 비일비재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저 찾아오셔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일 년이 지나도 안 오를 종목은 다 정리를 해버려야 되고 새롭게 시작하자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종목 뭐 열 개, 스무 개 이렇게 이상씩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있으시죠? 그렇게 하시면 단언컨대 평생 돈 못 법니다. 자, 지금 시장은요 일 년도 안 되는 주기로 지금 순환이 돌고 있다는 거죠. 자, 지금은 뭐 기억도 안 나시겠지만은 예전에 뭐 자동차, 정유, 그리고 화학 합쳐서 뭐 차화정이 유행을 했었죠. 자, 이천팔 년 금융위기 전에 나왔던 단어들입니다. 자, 그런데 그때 종목들 다 어떻게 됐습니까? 반토막은 뭐 고사하고 뭐 십분의 일 토막 난 종목들도 수두룩합니다. 자, 최근에는 또 기억나는 단어 뭐 있습니까? 비비아이지나 뭐 태조 이방원, 그리고 뭐 에로배우 이런 거 뭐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죠. 자, 이 중에서 지금 몇 개나 살아남았냐 이거예요. 당장 일 년 전 주가랑 비교를 했을 때 이 배터리, 이 이차 전지 빼고는 지금 살아남은 섹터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자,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 이 좋다는 섹터를 다 사갖고 분산 투자를 하는 것보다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라 이겁니다. 즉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된다는 거죠. 자, 앞으로도 계속 테마는 순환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환하는 시기에 맞춰서 이 대장주를 공략을 하셔야지 남들보다 큰 돈을 쉽게 벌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실제 지금 여의도 프로트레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이런 방식을 고수를 하면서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분산 투자? 이거 뭐 많아봤자 다섯 종목 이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얘기를 안 해줍니다. 뭐 새 날아가는 소리만 하고 있죠. 앞으로 뭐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뭐 좋습니다. 다 좋다 이건데, 그래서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 종목이 언제 오르는데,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매수해놓고 찔끔찔끔 올라가다가 다시 제자리로 와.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 그러다가 팔면은 튀어. 이런 것들 이제 그만해야 된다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시장 주도 테마 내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이 대장주만 딱 하나 선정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내보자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해부터 이렇게 시장 주도 테마 내에서 단기 종목들을 좀 잡아드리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뭐 금양이나 미래나노텍, 뭐 코스모신소재, 그리고 뭐 엘엔에프까지도 정말 많은 종목들을 추천을 내드렸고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자, 특히나 뭐 금양이나 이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지난 팔월 저점에서 추천을 드려가지고 뭐 금양 같은 경우에는 뭐 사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드렸고, 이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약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자, 그뿐입니까? 뭐 이엠플러스나 와이티엔, 레인보우 로보틱스, 노터스, 뭐 제주은행, 이렇게 시장 주도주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종목들을 지금 그날그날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저랑 같이 해주시는 분들께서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수익 인증을 해주시다 보니까 사실 뭐 수익 자료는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 계속 보여드리기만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하고 안 하고 이 차이가 있다는 거겠죠. 자, 그런데 제가 꼭 강조드리고 싶은 건 뭐냐? 시작은 소액으로 하시라 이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 많으실 텐데 여기서 또 종목만 쌓으실 건 아니잖아요. 자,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저랑 합을 맞춰간다라는 생각으로 진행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에 대한 어떤 수익과 신뢰가 쌓이시면은 이 그때부터는 기존에 물려있던 종목들 과감하게 정리를 하시면서 이 본격적으로 제 급등주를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주식을 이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뭐 직장 생활을 좀 하시다 보니까 막 주가가 움직일 때 좀 따라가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자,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만들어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장 시작 전에 미리 오늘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딱 하나 선별해서 드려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월 초에 이 십삼만 원 밑에서 스윙주로 추천드렸었던 이 양극재 대장주 에코프로 어떻습니까? 한 달 동안 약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버렸죠.
여기 보시면은 단톡방에서 장전 여덟 시 삼십삼 분경에 뭐 매수가와 손절가, 비중, 모멘텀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안내를 드리면은 아무리 바쁘시다고 하더라도 뭐 매수 못하실 수가 없겠죠. 그냥 장전에 에이치티에스나 뭐 엠티에스 키고 에코프로 십삼만 원에 딱 걸어놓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뿐입니까? 자, 이월 말에 단기주로 추천을 드렸었던 이 전고체 배터리 대장주 이수화 어떻습니까? 단 오 거래일 만에 약 팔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버렸죠. 역시나 단톡방에서 장전 여덟 시 사십칠 분경에 매수가, 손절가, 비중, 모멘텀까지 전부 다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그냥 먹을 게 너무 많은 장입니다. 지금 테마가 계속해서 순환을 하고 있죠. 근데 뭐 눌려있는 거 아무거나 잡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무조건 대장주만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가가 떴을 때 쫓아가는 것보다 이왕이면 이렇게 초반에 선점을 하셔야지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이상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장전에 잠깐 문자나 카톡 보시고 매수하시는 거 어렵지 않죠. 자, 지금 시장에 퍼져 있는 수많은 정보들 속에서 이 종목을 압축을 해드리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다 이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죠. 딱 단돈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저 따라서 잡아보시다 보면은 여러분들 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기실 겁니다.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를 하시다 보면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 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뭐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지금 복리 효과가 되는 거기 때문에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씩 수익 나는 게 제일 중요한 시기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 카톡방이나 문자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바로 상단의 전화번호 위 번호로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단톡방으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급등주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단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이라고 좀 문자를 보내시면은 단톡방 안에서 저랑 좀 이런저런 대화도 하실 수가 있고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도 보시고 이런 것들이 좀 가능합니다. 자, 제가 이 영상으로 말씀드리는 건 좀 한계가 있죠. 아무래도 이 단톡방에서는 저희끼리만 있으니까 편하게 대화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이 문자로만 꾸준히 종목 받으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대로만 끝내면 좀 아쉽죠. 우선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는 다 드렸고 이번 달 한정으로 구독자 이벤트 선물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자, 금양과 한미글로벌 그리고 에코프로를 이 바닥 구간에서 누구보다도 빠르게 잡아낸 이 대시세 검색기, 요거 지금 무료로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참여들 하셔가지고 이 검색기로 대박 종목들도 많이 잡아내시길 기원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제가 만들어드리고 수익 내드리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여러분들 저는 채널만 잘 크면 정말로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이 구독, 좋아요 꼭 좀 해주셔가지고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게 도와주시면은 저도 여러분도 오래 계좌 역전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급등주 발굴하도록 하겠습니다.